멘탈이 너무 쉽게 깨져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보완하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
어?
어, 이번에 들어왔어요! 추가골 데미언 킬러 웨일스 한 걸음 더 달아납니다.
테스트위드 선수의 아주 좋은 driving 이후에 백핸드 파이브 홀을 노린 것 같은데요. 저런 식으로 physical 밀고 들어가면 어떻게 할 수가 없죠.
네.
더구나
직접 들어가서 후루카와를 벗겨내는 장면이었습니다.
네. 네, 지금은 또 안정현 선수, 힉스 선수가 어, 직접적으로 어떤 공헌을 한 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슬롯 존 포인트에 올라오면서 상대의 수비를 끌어당겼고요.
네.
여기서 지금 수비하면 위치가 겹치기 때문에 이번에 가와이 류이치 선수가 어, 자신의 포지션을 순간적으로 잃어버렸어요.